국민 앞에서 사과하고 벌받게 만들어야 합니다. 법원에서 통장 가압류를 인용해 줬습니다. 법원에서 가세연 주주임을 인정해 줬습니다. 법원에서 저에게 가세연 주총의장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든 걸 법적으로 진행해왔고 앞으로도 법적으로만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 모든 걸 걸고 김세의를 꼭 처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세의의 허위 사실로 인해 벼랑 끝으로 몰려 저처럼 모든 걸 잃고 힘든 나날들을 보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좋지 않은 선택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정의의 사도가 아닙니다. 하지만 허위 사실로 모든 걸 잃어본 사람으로서 김세의라는 인간을 끝까지 막지 않으면 더 많은 피해자가 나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피해자는 제 지인일 수도, 제 친구일 수도, 여러분들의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싸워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제가 김세의의 만행을 밝히고 압박한 뒤에 에이아이 렉카들도 굉장히 많이 사라졌고 실제로 깜빵에 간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 또한 제가 이뤄낸 나름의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고소, 고발 사건들의 법적 결과를 떠나 김세의가 가장 지키고 싶어하는 가로세로연구소, 회사, 채널, 장사의 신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아마추어는 말만 하고 프로는 증명합니다.